하나님께 감사 기도드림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변함없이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의 은혜로 저희가 기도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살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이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등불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양식과 우리의 금이 되어서 세상을 이기게 하옵소서. 오늘도 성령께서 말씀으로 충만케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순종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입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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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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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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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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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위에 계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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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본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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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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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 민수기 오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민수기 오 장 일 절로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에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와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어, 그 죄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할 속죄의 숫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은 그의 것이 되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네, 오늘 살펴보니까 하나님은 오늘 여기 이 모세와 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 이제 명령하신, 명하신 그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예, 하나님이 무엇을 명하셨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공동체에 예, 그들이 지금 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 진, 진을 치고 머무르고 또 이동하고 그것을 이제 이, 이 반복해서 계속해 가는데, 예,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스라엘 진중 그 공동체 사면의 진을 지파별로 치고 있는데 성막, 성소가 중앙에 있어, 중심에 있었죠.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이 바로 이 나병 환자, 오늘날 말하면 이 그, 예, 한센씨병이라고 하고 문둥병이라고 하고 이런 나병 환자라든가 유출증, 또 이 시체, 죽음을 만지는 자는 부정하다. 그래서 이 진을 더럽히지 않게 하기 위하여, 공동체를 더럽히지 않기 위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도록 했습니다. 속죄하지 않으면 그 진 안으로 다시 들어올 수 없죠. 내보내도록 하나님이 하셨어요.
남녀를 불문하고 가족들을 불문하고 진영 밖으로 다 내보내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말씀하셨는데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의 진 중에 계신다는 거죠. 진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이 계신다. 그것은 뭐예요? 하나님이 성소, 성막에 하나님의 임재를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서 언약 백성 삼으셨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약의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백성. 그래서 이 언약의 하나님과 언약 백성 간에 이 요구되는 것은 그 백성들의 하나님이 거룩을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진중, 진 가운데에 그 성막과 성소에 임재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진을 더럽히는 자는, 이 부정한 것으로 죄로 더럽히는 자는 진 밖으로 내보내라고 하나님이 명하셨어요. 예, 그 구약 백성, 언약 백성 당시 하나님께서 이 진 중앙에 그 성소, 하나님이 제한적이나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임재의 그 장소인 그 아, 이 성소에 하나님이 계셨지만 하나님은 우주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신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언약 백성들을 제한적으로 만나주신 그 장소가 성소고 성막이고 성전이었죠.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거기에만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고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죠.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진중에 지금 그 백성들의 이 출애굽의 여정, 그리고 광야의 여정, 가나안 일련의 모든 그 여정 속에 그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서 거룩을 요구했어요. 하나님은 거룩을 요구하신 하나님. 거룩. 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 부정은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 스스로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바로 기독교와 다른 세상 종교의 차이죠. 세상 종교는 스스로 자기의 공로로, 자기의 노력, 노력과 선행으로 자기가 수도를 닦고 도를 닦고 해가지고 어, 이 선행이라든가 공로를 통해서 어, 자기들이 득도할 수 있고 스스로 득도할 수 있고 스스로 이 자력 구원, 스스로 힘으로 구원받을 수도 있고 이렇게 극락이 있으면 극락을 갈 수 있다. 스스로 이 자기 힘으로, 자기 공로로, 자기 노력으로 수행을 통해서, 선행을 통해서 이 극락이라든가 천국을 스스로 갈 수 있다고 주장하죠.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 인간 스스로는 우리 인간의 이 죄 문제, 이 부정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씻을 수도 없고 그 해결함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 죄, 부정, 함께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보내놓겠어요. 자, 여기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은 무슨, 어떤 하나님입니까? 하나님, 우리 공동체가 죄로 휩싸이는 것, 죄로 오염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예, 우리가 교회 공동체는 특별히 하나님의 거룩과 성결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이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공동체, 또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 교회에 하나님이 거룩과 순결을 요구하죠. 근데 오늘, 오늘날 교회를 돌이켜볼 때 이와 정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의 세속화, 교회의 타락, 그것은 뭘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가볍게 여기는 거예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 이 기찬 묵행을 통해서 계속해서 반복했던 것이 그것입니다. 오늘날의 가장 큰 문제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시하고 그의 말씀을 무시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죄의 본질이죠. 그 중심에 하나님을 배제시키고 자기들이 주인이에요. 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범죄, 지도자들, 중직자들의 범죄, 이 거룩을 깨뜨려 놓고 부정한 짓을 해놓고도 회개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죠. 이게 비일비재합니다. 이게 오늘 한국교회의 치명적인 모습이에요. 교회 공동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소, 성막, 그 진중에 계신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부정한 것을 심지어는 만지거나 행한 자 있으면 다 진 밖으로 내려서 그 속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다시 공동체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죄에 대해서 아주 단호하고 그렇습니다. 또 오늘 우리 가정에 또 성령께서 거하는 전인, 오늘 우리의 몸, 우리의 영혼에 부정한 것 다 내어보내야 한다는 거죠. 이걸 해결해야 한다, 끊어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을 했어요. 모세를 통해서 주신 명령을 순종했어요. 그, 그, 그들이 진 밖으로 내보낸 사람들 중에는 자기 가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자기 또 이 친, 친족들도 있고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왜? 공동체를 거룩으로 보존하기 위해서, 지키기 위해서. 이게 바로 이 성결, 이 거룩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 가로막는 죄로부터 보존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거룩과 성결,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진 밖으로 다 내보냈습니다. 이만큼 이 죄에 대해서 단호해야 된다는 거예요. 죄를 죄로 여기고 단호하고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속죄의 길을 내주셨어요. 속죄의 길. 팔 절에 보니까 속죄, 숫양을 예비하신 하나님. 숫양을 통해서, 이 숫양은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이 구원자이신 이 하나님의 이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제사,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분의 속죄하지 않고는, 그분을 통해서 속죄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수 없다고 하는 기독교의 이 진리를 이미 하나님께서는 구약 백성들, 언약 백성들, 기 광야에서부터 출애굽에서부터 하나님은 가르치셨다는 거죠. 어, 오늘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교훈 삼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또 이걸 명령하죠. 이 사람들에 대해서 해를 끼친 사람들, 사람들에 대해서 죄를 짓는 것. 그러니까 이 죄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을 거스, 거역하는 것, 거스리는 것이 다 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에게 피해를 입혔다. 사람에게 죄를 졌다. 그것이 사람에게 행했지만은 모든 죄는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거예요. 그래서 그런 자들은 어떻게 하죠? 그 손해를 끼치고 해를 끼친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분의 일을 더해서 그 갚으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신약의 삭개오는 네 배나 갚았다고 그랬죠. 여기서 오분의 일은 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그런데 이 삭개오는 네 배나 갚겠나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형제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무엇을 돈을 빌렸어요. 갚아야 된다는 거죠. 물건을 빌렸어요. 그 물건을 되돌려야 돼요. 그리고 뭐 해를 끼쳤어요. 그러면 그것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아줘야 돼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 이 피해를 입힌, 죄를 진 거에 대해서 반드시 갚도록 하셨다는 거죠. 어, 오늘날 우리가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사회에 대해서 듣는 소리, 이 비판의 소리가 뭐냐면 기독교인들이 너무 무례하다. 그리고 너무 이기적이다. 오늘 이 가르침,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이기적일 수 없어요. 오히려 세상이 역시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들이 피해를 입힌 것에 대해서 이것을 갚고 변상하고 어, 책임을 지고, 그래서 이 기독교인들은 뭔가 자기 책임을 지는 사람, 이타적인 사람, 응? 이렇게 그런 말을 들어야 되는데 아주 이기적인 사람들, 손해 안 보려고 하고 자기만 이익 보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 해를 끼쳐놓고 나 몰라라고 하고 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이 코로나, 코로나를 퍼뜨리는데 이 숙주가 되고, 어? 다는 아니지만 일부 그런 교회에서 협조하지 않으므로 그럼 거기에 대해서 미안하다고 하고 그 시대 사회에 우리 이웃들에게 죄송하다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큰 소리치고, 이게 오늘 하나님의 말씀과 너무 정면적인 한국교회 모습이에요. 이것은 이데올로기, 이념에 물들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해를 끼치면 이웃에게 오히려 변상하고 오분의 일을 더해서 갚, 갚도록 했어요. 이게 오히려 사람에게 속죄하는 거예요. 먼저 사람에게 속죄하는 해야 하나님 앞에도 속죄가 되는 거예요. 어? 하나님 앞에만 회개하면 된다 하고 자기가 손해를 끼친 사람에게 회개하지 않고 변상하지 않으면 그것은 진정한 회개가 아니에요. 그건 진정으로 속죄받는 것이 아니라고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진리를 통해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이, 이 레위인들, 제사장들은 거제, 그들에게 그들의 몫을 하나님은 허락하셨어요. 어, 하나님께서 드린 제물, 그 거제물을 하나님께서는 이 제사장들, 그 가족들이 그걸 먹도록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전임 사역자, 목회자들을 책임지고 돕는 것은 바로 다 이런 성경의 이 하나님의 말씀 가르침에서 나왔다는 거죠. 자, 우리 삶 가운데 나의 몸과 영혼, 하나님이 거하신 이 성전, 진중에 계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중심에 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에 정말 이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의식하고 어, 더욱더 거룩하고 성결을 지키고 보존하고 또 이웃에게 대해서 어, 손해를 입거나 이웃에 대해서 잘못했으면 정식으로 사과하고 사죄하고 그런 형제들에게 아픔을 주면 사죄하고 용서를 구하고, 이게 없이는 진정한 속죄가 이루어질 수 없어요. 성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속에 거룩을 잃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